네, 안녕하세요. 백기선입니다. 젯브레인에서 스터디 할래 후원이 결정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스터디 할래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께 IntelliJ Ultimate, IntelliJ 상용 버전이죠. 여러분들이 돈을 내고 써야 되는 그 product를 4개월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 500개를 받았습니다. 문제는 이 500개를 제가 그냥 공개한다면, 제 유튜브에서 그냥 공개한다면 이 스터디에 참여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이 라이센스를 받아갈 거란 말이죠. 그렇게 되면 실제로 온라인 스터디에 참여하고 계신, 이 라이브 스터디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 이 라이센스를 사용하지 못하고 IntelliJ를 사용해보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주말 동안에 코딩을 조금 했습니다. 조금 정말 급하게 아주 급조해서 아주 조금 해놨으니까 그 코딩을 해놓은 URL은 다음과 같습니다. license.whiteship.me에 접속하시면 GitHub으로 로그인할 수 있는 인증이 뜨고요. GitHub 인증을 마치면 만약에 여러분이 이 스터디에 참여 중이시라면 라이센스를 받으실 수 있고요. 이 스터디에 참여 중이 아니시라면 라이센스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라이센스를 받을 수 없으니까 스터디 참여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굳이 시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라이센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한번 그 라이센스가 할당이 되면 계속해서 이 페이지에 접속하더라도 계속 그 동일한 라이센스를 보게 될 테니까 괜히 또 여러 개의 라이센스를 가져가고자 괜히 여러 번 로그인 하실 필요 없습니다. 여러 번 로그인 하셔도 동일한 라이센스를 보시게 될 겁니다. 그러니까 뭐 혹시라도 개인적으로 이미 사용한 라이센스가 있다면 굳이 사용해 주지 마시고 양보해 주시고, 저는 테스트 삼아 하나 받아놨지만 <laughs> 네, 여러분들 라이센스 필요하신 분들은 IntelliJ 상용 버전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특히 스프링 사용할 때 좋고요. 다양한 이제 웹 관련된 지원하는 기능들이 굉장히 유려하게 동작하거든요. 가령 이제 Spring MVC 개발하실 때 Spring MVC 컨트롤러에서 모델에다 넣은 어떤 키값, 키와 value 값, 그런 모델 안에 들어있는 그런 데이터를 view에서 이제 코딩을 할 때, Thymeleaf로 만든 HTML view에서 코딩을 할 때 자동 완성이 되는 그런 점들도 굉장히 편리하고요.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으니까 IntelliJ 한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